둘, 셋, 넷. 박자 안 맞는 사람 탈락입니다. 맞춰주세요, 박자. 하나, 둘, 셋, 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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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김홍윤 탈락. 소준이 탈락 들어가세요. 조윤성 탈락. 주효빈 탈락. 천천히 박자 맞추세요. 소리하고 박자 맞추는 거야, 내 발소리하고. 잘하는가 잘하나 보자. 박자 맞춰주세요. 두 개의 공이 위로 같이 올라가면 발이 바뀌는 거예요. 금시우 탈락 들어가세요. 아니, 아니, 금시우가 아니라 금소, 미안. 금소 탈락이요. 미안, 시우야. 자, 박자 시작합니다.
똑같이
동준이 들어가 앉으세요.
어? 이렇게 다리. 형아 일곱 살에 저 제가
바로 금시우 승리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아.